근데 나도 시 하나 써줘.
여보, 아니 교회 우리 체육국에 운동할 수 있는 부서가 되게 많대.
어? 어. 아.
운동 한번 안 해볼래?
저는 지금 족구를 체험하러 왔습니다.
열방족구!
아, 족구는 간단히 얘기하면 발로 하는 배구라고 볼 수 있고 룰이 어렵지 않고 간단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족구는 서로 간의 배려심과 협동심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요구가 되기 때문에 공동체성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족구를 체험해 봤는데요. 함께 협력해서 하다 보니 또 금방 친해진 것 같아서 참 좋네요. 그럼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탁구입니다.
열방탁구! 예, 탁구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운동이면서 팔다리, 몸통, 코어 근육을 골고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신 운동이 됩니다. 특별히 탁구의 기본 자세인 기마 자세는 하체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교회 표어가 주를 알고 주를 알리자잖아요. 예, 탁구는 공을 잘 알고 골을 잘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섬겨주는 그런 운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밥주걱을 쥘 수만 있다면 쉽게 배우고 즐길 수 있는 운동이 바로 탁구입니다. 자, 도전해 보십시오. 화이팅!
네, 이렇게 탁구를 배워보니 육아 스트레스와 모든 근심 걱정이 강한 스매싱을 통해 다 날아가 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축구입니다.
축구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건강과 개인 능력이 많이 향상돼요. 그래서 이제 지구력, 근력, 민첩성이랑 그리고 이제 스피드까지 해서 많은 것이 도움되고요. 그리고 축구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정말 제일 중요한 이제 강한 체력이 이제 많이 보탬이 되는데요. 그 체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네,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태어나서 처음 축구를 해봤는데요. 단시간에 살 빼고 강인한 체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실 분 축구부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니 운동도 되고 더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평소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면서 걸으니 참 재미있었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체육은 단순히 운동하고 즐겁게 노는 것이라고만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몸인 성전을 잘 관리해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함께 운동하며 공동체의 교제가 있어서 참 좋았고 더 나아가서는 선교의 사명도 해낼 수 있는 곳이 이 체육국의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